칼자루 십 년에 집안 여편네 유똥치마 하나 못해준 주변에 할 말이 무슨 할 말이유?
순사 안악에 세 가지 특색이 있으니 언변 좋은 것, 건방진 것, 옷 호사 잘하는 것이라고 실로 이 허영으로 인하여 순사들이 얼마나 더 악착히 순사질을 하였음인고. 맹순사의 안악 서분이도 언변 좋고 똑똑하기론 좀처럼 남에게 질 생각이 없으나 오직 옷 호사 한 가지만은 어엿이 고개를 들 자신이 와락 없었다. 서분이가 순사의 안악으로 옷 호사에 자신이 없다는 것이 결단코 서분이 스스로의 무능한 소치거나 과실이거나 한 것은 아니었다. 그 소위 칼자루 십 년 순사에 집안 여편네 유똥치마 한 벌도 해주지 못할 지경으로 남편 맹수사란 위인이 지질이 주변 머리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 옷은 그대지 많이 식장만에 뭘 하는고? 입고 벗을 거면 그만 아니야. 난 참 여자들 그러는 속 모르겠더라.
입고 벗을 옷이 어딨어? 날 언제 옷 해줬길래 옷 많이 시키냐는 건구?
아니, 해필 임자가 옷이 많다는 게 아니라 보통 여자들이 말이야.
넉살도 좋이. 날 같으면 입이 꽝우리 구멍이래도 할 말 없겠네. 바보, 빈충이, 천치.
못난 남편 시려?
좋을 게 어딨어?
그럼 갈릴까?
제발 좀.
허,
아주 신물이 나요.
그러든지 순살 도로 댕기든지.
집안 여편네 옷 한 가지 어여시 못 차려내놓는 사내가 무슨 사내값에 가는고?
그러니까 도로 순사 댕겨서 유똥치마도 해주고 깜장 낙타 두루마기도 해주고 양단 저고리도 해주고 백금시계도 사주고.
그따위 주변에 순살 두 번 하냐 골백 번 댕겨보지. 유똥치마커녕 거지치마 한감 얻어들이나.
허허허. 남을 먹고 물 마시고 팔을 베고 누웠으니 대장부 살림살이 이만하면 넉넉하구나. 이런 노래 들어보지 못했어?
정신 차려요 괜히. 인전 돈도 몇 푼 남은 거 없고 무얼 가지고 살림은 해나가를 텐고 내일 모레면 쌀랑고 들여와야 해요.
허, 나도 걱정이야말로 그 걱정이로세.
그러면서 맹순산 식후에 피어 물었던 담배를 재떨이에 비비곤 출입할 채비를 차리려고 부스스 일어선다. 흐렸던 하늘이 부슬부슬 가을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좌우간 내가 그만침이나 청백했기 망정이지 다른 동관들 당했다는 소리 들었지? 누구는 맞아 죽고 누구는 집에다 불을 지르고 누구는 팔다리가 부러지고.
흥, 가네모다상은 그렇게 들이긁어 먹고도 되려 승잘해서 부장이 된 건 어떡하고?
며칠 가나?
그렇게만 생각하면 뱃속은 무척 편하겠수. 여주로 내려갔던 기노시다 상는 이사를 해오는데 재봉틀이 인장표로다 손틀 발틀 두 개에 방안집이 여덟 개에 옷이 옥상옷만 도랑꾸로 열다섯 도랑꾸더래요. 그러고도 서울로 뻐저시 와서 기계방아 사놓고 돈벌이만 잘하면서 활개 펴고 삽디다. 죽길 어찌 죽으며 팔다리가 부러질 팔다리는 어딨어?
그런 게 글쎄 다 불안당질로 장만한 거 아니야?
뱃속에서 꾸룩 소리가 나도 만날 청백이야.
아무렴 사람이 청백하면 가난해도 두려울 게 없는 법이야. <clears throat>
맹순산 마침내 양복장 문을 연다. 양복장을 보자니 얼굴이 간지러웠다. 유치장 간수로 있을 때에 가구장수 하나가 경제범으로 들어와 있었는데 서분이가 쪽지 한 장을 그에게 다 주워달라고 졸랐다. 못 이기는 체하고 전해주었다. 그런지 이틀 만에 이 양복장이 방 운목에가 척 놓여진 것을 보았으나 그는 내력을 물으려고 아니하였다. 순살 다니면서 그 중에서도 통제경제가 강화된 이, 삼 년, 육십 몇 원이라는 월급으론 도저히 지탱해 나갈 수 없는 생활을 뇌물 받은 것으로서 보태어 나왔다. 몇십 원씩 돈 백 원씩 쥐어주는 것을 사양하다 못 이기는 채 받아넣기 얼맞는지 모른다. 술 대접을 받긴 실로 부지기수였다. 쌀, 나무, 고기, 생선, 술 모두 다 그립지는 아니할 만큼 들어도 오고 청에다 먹기도 하고 하였다. 못해주었네 못해주었네 하여도 안하게 옷감도 여러 번 얻어다 준 것이었었다. 부슬비를 우산으로 가리면서 맹순산 군정청 경찰학교로 향하였다. 품에는 진작부터 써가지고 다니던 지원서와 이력서가 들어있었다. 팔일오 직후 줄곧 누가 몽둥이로 후려 갈기는 것만 같아서 으슥한 골목을 지나느라면 시퍼런 단도가 옆구리를 푹 찌르는 것만 같아서 칼을 풀어놓긴 하였었다. 그러나 그것이나마 직업을 잃고 나니 반갑지 아니한 생활난이었다. 수중에 돈량 있는 것은 거진 밑바닥이 보이고 비로소 쌀, 나무 드릴 길이 막연할 판에 이르렀다.
배운 도적질이 그뿐이니 무관해하로다. 세상도 새 세상이니 설마 어떠리?
경험자라서 그 경험을 증명할 만한 몇 마디 테스트를 하더니 그 당장 채용을 하였고 엑스엑스 경찰서로 배속을 시켰다. 그리고 이튿날 출근을 하였더니 엑스엑스 파출소에 근무를 하라는 영이어서 시방 그리로 가고 있는 참이었다.
전에 많이들 행악을 했대서 애먼 사람, 불쌍한 사람한테 못할 짓도 많이 했지.
지금 와서 푸대접 받아도 한문에 하지. 화무 십일홍이요 달도 차면 기우는 법인데 한때 잘들 해먹었으니 이제는 그 대가품도 받아야겠지.
마침내 엑스엑스 파출소에 당도하였다. 여기서 맹순산 백성들이 순사를 멸시하는 눈으로 보는 연유를 또 한 가지 발견하여야 하였다.
아니, 내가 웬일이냐?
노마. 볼때기에 있는 붉은 점이 아니었더라면 얼굴 같은 딴 사람인가 하였을 것이었다. 행랑아들 노마였다.
이렇게 됐습니다, 나리. 많이 좀 가르쳐 주십시오, 나리.
동관끼리도 날인가, 이 사람. 저런 것이 다 순사니 수모도 받아 싸지.
무식하여서 기록 같은 것을 죄다 대신 하여 주기가 성가시긴 하였으나 그 대신 순 같은 것도 제가 다 돌고 심부름도 시원시원 하여 주고 하여서 옛 말을 부리는 양 실없이 해롭지 않았다. 한 일주일 노마 순사를 하인 삼아 맹순산 편안한 영감 노릇을 하였다. 그러자 노마 순사가 다른 파출소로 옮아가고 새로 뽑힌 후임자가 오게 되었다.
대체 누굴꼬?
안녕 없슈?
어?
왜 나무 대리서 만났구려? 금세 상성을 했나? 얼음판에 자빠진 황소 눈깔처럼 눈만 끄먹하고 앉아서 남이 인사라면 대답을 해야 아니에? 적어도 새 조선의 경관으로. <laughs> 평안하슈? 아무튼 지질인 오래 댕기는구려. 강봉세. 살인강도 무기징역수 강봉세였다. 재작년 맹순사가 경찰서에서 엑스엑스 육치장 간수를 볼 때 이 강봉세가 살인강도질을 하고 붙잡혀 들어왔었다. 맹순산 반년이나 그를 간수하였다. 어냐, 두고 보자. 사형을 아니 바꾸서 무기징역이라도 살다가 요행 다시 세상 구경을 하게만 돼봐라. 니놈의 배때긴 칼로 푹 찌르면 쥐어지지 말란 법이 있대드냐? 헐떡거리며 집으로 돌아온 맹순산 정복 정모와 폐검을 보따리에 싸놓고 사직원을 썼다.
그새 벌써 사직이에요?
괜히 과부 아닌 된 것만 천행으로 알아요. 사상범 정치범만 석방을 하라니깐 살인강도고정 말끔 다 풀어놨으니 그놈들이 그래 심청이 그래야 옳담. 심청머리가 그리고서야 전쟁이 아니죠?
살인 강도가 났어요?
난 게 아니라 들어왔더라오.
아이고머니, 가짜 순사 말이죠?
흥, 버젓이 사령장 거정받은 진짜 순사들랍니다요. 당당한 경찰학교 졸업생이시고.
절 우찌우? 그럼 인전 순사한테도 맘 못 놓겠구려?
하기야 예전 순사라는 게 살인강도하고 다를 게 있었나.
남의 재물 강제로 뺏어먹고 생사람 죽이고 하긴 매 일반이었지.
노래하자 꽃서울 춤추는 꽃서울. 아카시아.